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영역 가운데 무엇과 연결되기를 원하시나요? 아, 제가 이 주제를 잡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삶이 다시 한번 일어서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역 가운데 무너진 성을 다시 한번 세워야 합니다. 저는 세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나 자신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뭐 사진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이십여 년 전에 대학 개그제 은상을 받고 과감하게 아주 멋지게 짠 하고 개그우먼이 됐지만 제 개그맨 시절은 참 많이 우울했어요. 왜냐? 웃기질 못했어요. <laughs> 웃기질 못했기 때문에 실패하고 좌절하고 외롭고 소외되고 저 스스로 그렇게 만든 거죠. 아, 그렇게 외롭다 보니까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왜냐? 웃기지 못하니까. <laughs> 참 더 이쁜 부분도 많았을 텐데 그 당시에는 그 문제에만 매여 있었기 때문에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이제 개그맨으로서 웃기지 못했다가 제가 또 하나님의 은혜로 참 아주 착하고 아주 좋은 목사님을 만나서 결혼했어요. 결혼해서 두 아이를 낳았지만 두 아이를 낳았어도 제 안에 우울감이 떠나가지 않았어요. 어느 날 보면 우리 동기들은 이따만한 트로피를 들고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애들 젖병을 먹일 때 하, 너무 우울한 거예요. 사실 하나님이 저를 아내로 부르셨고 그리고 엄마로 부르셨는데 이 삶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때 제 삶의 첫 번째 코치를 만났습니다. 아, 제니 코치셨는데요. 저를 보고 이렇게 부르셨어요. 무엇이 문제죠? 무엇이 당신 자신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아니, 저는 개그맨으로 웃기지도 못했고 아버지에 대한 상처도 있고 그리고 여전히 막 우울감에 허덕이는데 그 질문을 주셨어요. 근데 그 질문이 제 삶을 반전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질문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삶을 나눠주셨어요. 이분은 세계적인 여성 코치셨는데 그분이 삶을 나눌 때 제가 정말 소름이 끼칠 정도로 그분의 삶에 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 코치분께서 여덟 번째 아이를 낳은 그 다음 날 남편이 제자와 함께 통장에 일 달러도 남기지 않고 도망갔대요. 와, 제니 코치는 그 순간 선택해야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도망간 남편을 평생 저주하고 분노하며 살아가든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일어서든지 그분은 후자를 선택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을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그 여덟 명의 자녀들을 더 남편이 있을 때보다 보듬고 안아주고 격려하셨어요. 그날 이후로 여덟 명의 자녀들이 한 번도 길에 나앉지 않았다고 해요. 아빠가 있을 때보다 더 잘 성장해서 세계적인 리더로 자랐다는 간증을 저에게 해주셨어요. 제가 그날 하나님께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저도 실패했고 아프고 연약하지만 다시 한번 일어서겠습니다. 제 아픔을 딛고 일어서서 저는 저처럼 아파하고 두려워하고 자신의 꿈을 찾지 못하는 엄마들을 위한 맘스 코치가 되었습니다. 제가 아프고 힘들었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엄마들의 아픔과 그들의 소리를 제 가슴으로 안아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엄마들을, 정말 세상의 엄마들을 만 명 이상을 <laughs> 만났습니다. 제가 엄마들에게 이야기해요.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하고 가치 있고 사랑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아, 삼만 원 데이를 합니다. 엄마들이 하루 날을 잡고 삼만 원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저는 특별히 마지막 주 목요일 열 시 반에 나갑니다. <laughs> 설거지 막 해놓고 삼만 원을 가지고 나가서 제가 좋아하는 건 이 두 권이에요. 두 권, 세 장에 만 원이에요. 아무리 비싼 것도 이만 원 넘잖아요. 두 권 하나 사고 영화 한 편 저절로 보고, 그리고 서점에 가서 아이들 학습지 사느라고 못 봤던 신앙서적이나 서-, 시집을 다 끼고 집으로 옵니다. 이유는 한 가지예요. 내가 내 자신을 더 사랑하고 느끼고 존중하기 위해서요. 왜 내 자신과 연결되어야 하나요? 나를 사랑하고 받아들이고 인정하기 위해서입니다.